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화염 투척기를 활용한 사기 전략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전략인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자, 첫 번째는 팔 번개를 활용한 화염 투척기 전략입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지진과 번개를 사용해서 센터 쪽에 아처퀸, 그 다음에 멀티 인페르노 타워, 독수리 타워까지 잡아주고 여섯 시 쪽으로 이제 퀸 파트를 진행을 합니다. 이제 용 파트가 진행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덟 시 쪽으로 얼골 놓고 로얄 챔피언까지 넣어주면서 저기 지금 일곱 시 쪽에 있는 투석기를 잡으러 갑니다. 그리고 자이언트 계속 몸빵 시켜주면서 아처퀸으로 홀을 잡으러 가는 설계예요. 도둑 고블린으로 지금 또 끊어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벌룬까지 넣어서 저 대포를 잡아주려고 하고 있고요. 로챔 스킬 써서 투명까지 깔아서 투석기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바바킹을 네 시 쪽에 투입해가지고 어, 진행시키고요. 화염 투척기를 이제 들어가죠. 세 시 쪽으로 넣어주면서 방타를 정리합니다. 이제 로챔은 뭐 제 할 일을 다 했고요. 이제 아처퀸이 스킬을 써가지고 홀을 잡아낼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바킹은 세 시 쪽 앞장을 서면서 화염 투척기가 방타들을 정리할 수 있지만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먼저 이제 상대방 로얄 챔피언이나 어, 앞쪽에 방타들을 끊어주면서 화염 투척기의 활용을 더더욱 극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로챔을 잡아내게 되면 화염 투척기가 더 세 시 쪽을 두 시 쪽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 와중에 이제 여덟 시 쪽으로 드래곤 라이더와 벌룬을 투입해주고 미니언도 미리미리 투입해주면서 바로 무적을 써서 진행을 합니다. 지금 독마법이 두 개가 보이시죠? 이거 두 개는 이제 드래곤 라이더로 공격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클랜성에서 뭐 용이나 뭐 헤드헌터나 뭐 미니언이 나왔을 때 이제 독마법 두 개로 잡아주려고 가지고 왔으나 이제 클랜성이 안 나왔죠. 근데 지금 퀸이 죽으면서 유니콘 때문에 클랜성에서 라바와 얼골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화염 투척기 쪽으로 가고 있는데 뭐 지금 가봤자 이미 사실상 뭐 완파가 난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화염 투척기 터져도 상관없죠. 자, 거기에 화염 투척기에서는 예티가 나오면서 나머지 잔건물들을 이렇게 또 정리해주면은, 야, 지금 드래곤 라이더 남은 거 보이십니까? 야, 이 전략 번개로 초반에 이제 라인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용 파트로 또 라인 정리를 하고 또 투척기로 라인 정리를 하고 난 뒤에 그냥 이제 드래곤 라이더를 일자로 쭉 밀어버리는 전략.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자, 두 번째 공격도 만나보시죠. 자, 두 번째 전략도 마찬가지인 전략인데 팔 번개를 사용해서 투석기랑 아처퀸, 워든 석상, 그리고 석궁까지 잡아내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한쪽 구간이 날라갔죠. 거기에 일단은 자이언트 몸빵 되면서 여섯 시 쪽에 화염 투척기를 넣어서 아처타워와 대포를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홀까지 잡겠다는 전략인데 여기서 진짜 기가 막히는 전략이 나옵니다. 클랜성을 지금 벌룬이 뺐잖아요. 라바는 안 나왔는데 일단 독마법을 깔아서 헤드헌터와 아처들을 잡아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발키리 한 마리 더 넣어주면서 깔끔하게 지상 클랜성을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라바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라바는 또 발키리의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라바를 절로 보내버리고요. 지진마법으로 홀을 깨워서 화염투척기로 홀을 잡으러 갑니다. 그리고 이제 세 시 쪽으로 용파트가 진행이 되는데 예티로 길정리 후에 벌룬까지 넣어서 길정리하고 난 뒤에 바바킹과 아처퀸을 셋이 투석기 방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여섯 시 쪽에 보시면은 화염 투척기에 라바가 붙어있죠? 라바는 엄청 공격력이 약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화염 투척기에 어그로를 끈 상태에서 화염 투척기가 홀을 충분히 잡아낼 수 있고요. 거기에 지금 영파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라바가 화염 투척기에 어그로가 끌려있기 때문에 용파트가 좀 더 더 진행이 되겠죠. 방타를 또 좀 더 제거할 수 있고, 거기다 또 로얄 챔피언도 일곱 쪽에 넣어주면서 대공포 라인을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화염 투척기가 한 번 더 공격을 하게 되면서 홀이 제거가 되지는 않았지만 화염 투척기의 파이어 스피릿 때문에 그 독댐이죠. 독댐 때문에 여기서 이제 홀이 터지게 됩니다. 예티 마이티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제 라바를 계속 데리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용파트가 깔끔하게 진행이 됐고, 이제 한시 방향으로 드래곤 라이더가 투입이 됩니다. 아까 마찬가지인 미니언도 미리미리 넣어주고요. 그리고 초반에 영웅 두 마리를 다 잡았기 때문에 어차피 바바킹은 지상 영웅이기 때문에 안 잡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처퀸하고 로얄 챔피언을 벌써 다 잡아냈기 때문에 그냥 드래곤 라이더 일자로 쭉 밀어주면 완파가 납니다. <laughs> 엄청 간단하죠. 아까 첫 번째 공격에서 말씀드렸지만 번개로 일단 초반에 라인 정리를 하고요. 화염 투척기로 또 라인 정리, 그 다음에 또 영웅으로 로얄 챔피언까지 넣어서 라인 정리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드래곤 라이더를 밀어 넣으면서 완파를 가지고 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요 공격까지가 팔 번개 전략이었고요. 자, 두 번째 전략을 보러 가실 텐데 아마 두 번째 전략은 그냥 눈으로만 보시고 따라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미리 주의사항을 알려드려요. 자, 이제 두 번째 전략 바로 만나보러 가시죠. 자, 두 번째 전략도 화염 투척기를 활용한 전략이긴 한데 지금 번개가 아니고 칠 해골입니다. 해골이 일곱 마리가 있죠. 지금 홀 쪽에 <laughs> 분노와 투명 해골 일곱 개를 사용하면서 투석기와 클랜성 그리고 홀까지 잡아내는 지금 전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엠씨이에스의 씨엔티 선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명 해골 미치도록 잘 쓰거든요. 자, 투석기, 클랜성, 홀까지 다 잡아냈죠? <laughs> 초반에 마법을 다 사용하면서 주요 방타, 클랜성까지 다 잡아내고 지금 이제 세시 쪽에서 화염 투척기가 어, 임페로 타워를 잡고 있고 그 와중에 이제 영파트가 또 진행이 되는 거예요. 예티로 길 정리하고 얼굴 몸빵 되면서 바바킹, 아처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벽도 월브로 뚫어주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죠. 자, 화염 투척기가 지금 내전탑이 이제 나오면서 공격을 당하면서 터졌는데 어차피 화염 투척기는 세 시 쪽만 정리하면 된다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전탑이 안 올라왔더라면은 좀 더 살아서 방타를 정리해줬겠지만 어차피 라인만 잡히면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바바킹 아처퀸이 잘 가고 있죠. 독수리 타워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여섯 시 쪽에 또 벌룬 넣어주면서 대포까지 잘라주고 있어요. 드래곤 라이더 두 마리 넣어주고 영파트랑 같이 진행시키고 이제 나머지 드래곤 라이더를 한시 쪽으로 투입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드래곤 라이더는 무조건 한쪽으로만 다 넣을 필요 없고 저렇게 영웅이 많이 살아있을 때는 저렇게 한두 마리씩 넣어서 같이 서포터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적을 사용하면서 지금 이제 로얄 챔피언을 아까는 잡아냈지만 지금 못 잡았잖아요. 이번에는 헤드헌터를 다섯 마리 엄청 많이 가지고 왔죠. 지금 보면 다섯 마리가 여섯 마리인가? 어쨌든 이제 로챔 잡아내고 아처킹까지 잡아내면서 이제 드래곤 라이더가 남은 방타 로챔과 함께 정리해주면 끝나게 되겠죠. 남은 방타는 아홉 시 쪽에 멀티 인페르노 타워밖에 없습니다. 헤드헌터는 지금 <laughs> 영웅이 없으니까 또 장건물 정리를 해주고 있네요. 이 전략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눈으로만 보시고 아, 이런 전략이 있구나, 이거 완전 미친놈이네, 그냥 그렇게 생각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공격도 만나보러 가시죠. 자, 두 번째 공격인데요. 진짜 이 신티 선수는 투명 해골을 진짜 너무 편안하게 씁니다. 에이스 침대야, 에이스 침대. 지금 투명을 계속 쓰는데 방타 조용한 거 보이십니까? 진짜 일 타일, 영 점 오 타일 차이도 나지 않고 진짜 투명을 엄청 잘 깔아주죠. 지금 클랜성과 투석기를 깔끔하게 잡아내고 이제 또 박격포를 아홉 쪽에 있는 걸 잘라내면서 화염 투척기를 넣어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몸빵 되면서 대포에게 넣어주죠. 화염 투척기는 대포를 두 방 때리고 세 방을 때릴 찰나에 파이어 스피릿에 터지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영파트가 진행이 되고 있죠. 골렘킹하고 이제 로얄 챔피언 넣어주면서 라인 정리 또 하고 있습니다. 자, 바바킹 위로 올라가고요. 로얄 챔피언은 이제 멀티왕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또 투명을 하나 또 사용해주면서 멀티임페를 정리해줘요. 아까 투명 해골 사용할 때 투명 하나를 더 챙겨온 이유가 여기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디진마법을 사용해주면서 호를 깨워서 화염 투척기로 호를 잡아내고요. 그리고 아처퀸을 또 투입해가지고 바바킹 뒤에 붙이면서 야, 세 시 쪽에 있는 독수리 타워방까지 보내줍니다. 얼굴 몸빵도 대주고요. 야, 진짜 라인 정리가 처음에 투명 해골, 그 다음에 화염 투척기, 로얄 챔피언, 바바킹과 아처퀸으로 이렇게 라인 정리를 해버리면은 드래곤 라이더는 그냥 일자로 쭉 뿌려주면 되는 아까 번개와 마찬가지인 전략이죠. 자, 화염 투척기가 호를 잡아내고 또 계속해서 방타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내전탑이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방타를 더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자, 아처퀸도 스킬 쓰면서 독수리 타워 잡으러 가고 이제 일곱 시 방향으로 이제 드래곤 라이더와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써가지고 분노 깔아서 이제 로얄 챔피언 잡아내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처퀸 독수리 타워 잡아냈죠? 지금 보시면은 <laughs> 화염 투척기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전략 번개 전략에서 화염 투척기가 이제 내전탑 때문에 빨리 터졌단 말이죠. 이렇게 더 살아나면서 더 방타들을 정리해주면 더 개이득인 거고, 그렇지 않더라도 라인만 정리해주면은 일단은 이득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화염 투척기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진짜 화염 투척기 너무 사기입니다. 지금 화염 투척기가 공격력과 이동 속도가 느려가지고 답답한 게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사기야. 이 투명 해골 전략은 그냥 눈으로만 즐겨주시고 제가 하나를 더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마법 구성이기 때문에 다음 공격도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섯 시 쪽에 자이언트 몸빵 되면서 화염 투척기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이언트의 목적은 앞쪽에 있는 방타, 어그로 목적도 있지만 내전탑을 미리 꺼내가지고 화염 투척기를 오랫동안 지속시켜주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벌룬과 미니언을 넣어서 박격포를 미리 잘라줬죠? 제가 업데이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박격포나 석궁은 미리 잘라주고 화염 투척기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석궁 쪽으로는 아예 화염 투척기를 진행 안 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홉 시 쪽으로 이제 영 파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금 마법을 보시면 분노와 아이스가 보이죠? 어, 충분히 활용하기 쉬운 마법이 지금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염 투척기는 계속 여섯 시 쪽을 정리하고 있고요. 내전탑을 미리 꺼냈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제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로얄 챔피언마저도 독수리 타워방으로 넣어주면서 독수리 타워 라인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염 투척기로는 여섯 시 쪽 홀방을 정리하고 용파트, 바바킹과 아처퀸은 아홉 시 쪽 투석기방 정리하고요. 로얄 챔피언으로는 열두 시에 있는 독수리 타워방을 정리하면서 라인을 잡아주게 됩니다. 아까 앞서 보셨던 번개와 해골 전략과 마찬가지인 전략이에요. 라인 정리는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다른 점은 드래곤 라이더 파트에서 후반부의 마법으로 이제 조지는 거예요. 지금 이제 지진 마법을 아까 사용했기 때문에 홀을 잡아내는 투척기였고요. 라바가 또 다가왔죠? 저렇게 다가와봤자 뭐 어차피 화염 투척기는 홀을 잡아냈기 때문에 뭐 별다른 뭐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제 분노 분노 바로 깔아서 지금 드래곤 라이더를 진행시키고 있고, 아직까지도 아이스 세 개, 분노가 하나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센터 쪽 멀티 올려주면서 드래곤 라이더의 분노를 또 사용해주면서 센터 쪽 멀티를 잡아주고요. 또 해골 마법 어그로까지 깔아가지고 아이스까지 더해주면서 싱글임페 잡아주고 마법이 엄청 많이 남죠. 이런 식으로 초반에 번개나 투명 해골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후반부에 드래곤 라이더 쪽에 마법을 다 투자해주면서 이렇게 뒷심이 강한 전략을 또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첫 번째 번개 전략과 지금 보시는 그냥 분노 아이스 전략은 여러분들이나 저나 따라할 수 있는 전략인 것 같고요. 두 번째 전략, 투명 해골 전략은 그거는 그냥 눈으로만 봐주시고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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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